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건강한 하루를 보내고 계시죠? 동의보감의 지혜로 현대인의 건강을 지키는 허준의 동의보감입니다. 오늘은 폐와 호흡을 강화하는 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하루에 숨을 몇 번이나 쉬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무려 하루 평균 2만 번에서 3만 번 가까이 됩니다. 이렇게 쉼없이 이어지는 호흡은 우리 몸에서 가장 기본적이고도 중요한 생명활동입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는 호흡의 가치를 크게 느끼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물은 하루 이틀만 마시지 않아도 갈증이 나고 음식은 며칠 굶으면 허기가 지지만 호흡은 단 3분만 멈춰도 생명을 잃게 됩니다. 그만큼 호흡은 가장 본질적인 생명의 기둥인 것입니다. 정말 생각해보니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의식하지 않는 사이에도 끊임없이 계속되는 호흡 말이에요. 이렇게 중요한 일을 자동으로 해주는 우리 몸의 신비로움이란 정말 감탄스럽습니다. 허준 선생의 동의보감은 이러한 호흡의 중요성을 일찍이 강조했습니다. 폐는 단순히 공기를 드나드는 기관이 아니라 우리 몸의 기운을 주관하는 장부라 하였습니다. 기란 곧 생명력입니다. 숨을 쉬어야 기가 돌고 기가 돌아야 혈액도 순환합니다. 그래서 폐가 건강해야 온몸의 기와 혈이 고르게 흐르고 다른 장부들도 제 기능을 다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감기에 걸려서 기침을 심하게 하거나 숨이 막힐 때 온몸이 얼마나 힘들어지는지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폐가 다른 장기들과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현대의학적 연구도 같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호흡이 얕아지고 폐포가 충분히 열리지 않으면 산소 교환이 줄어들고 그 결과로 뇌는 쉽게 피로해지고 근육은 금세 지치게 됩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며 각종 질환에도 취약해집니다. 반대로 호흡이 깊어지고 일정해지면 혈액 속 산소 농도가 높아져 몸 전체가 활력을 되찾습니다. 호흡이 곧 수명이라 하는 말 과장이 아닙니다. 요즘 코로나19를 겪으면서 호흡기 건강의 중요성을 더욱 절실히 느끼고 계실 텐데요. 평소에 폐를 튼튼하게 관리해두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동의보감이 전하는 폐와 호흡을 지키는 지혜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크게 7가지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호흡을 깊고 고르게 하라는 것입니다.
동의보감에는 호흡을 깊고 길고 고르게 해야 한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가슴으로만 짧게 들이마시는 얕은 호흡은 폐의 끝까지 공기가 닿지 못합니다. 이렇게 되면 기운이 막히고 혈이 정체되어 병이 생깁니다. 반대로 복식호흡은 배를 부풀리며 숨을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는 호흡법입니다. 이때 횡격막이 크게 움직이며 폐포 깊숙이까지 공기가 들어가 산소 교환이 원활해집니다. 또 부교감신경이 자극되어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여러분, 지금 한번 해보세요. 손을 배에 올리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를 부풀려 보세요. 그리고 더 천천히 내쉬면서 배를 집어넣어 보세요. 어떠세요? 금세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의학 연구에서도 복식호흡을 꾸준히 하면 혈압이 안정되고 불면증이 줄어들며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감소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하루에 단 10분만이라도 배로 숨쉬기를 연습하신다면 폐와 호흡은 물론 마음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호흡은 우리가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생체 기능 중 하나예요. 둘째, 아침에 맑은 공기를 마시라는 지혜입니다. 허준은 아침 공기를 마시면 폐가 맑아지고 정신이 청명해진다고 했습니다. 새벽이나 이른 아침은 대기가 비교적 깨끗하고 산소 농도가 높습니다. 이때 집 밖으로 나가 가볍게 걷거나 스트레칭을 하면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면 폐포가 열리고 온몸의 세포들이 신선한 산소를 받아들입니다. 또한 아침 햇볕을 쬐면 비타민 D가 합성되어 면역력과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께는 아침 햇살 속 깊은 호흡이 최고의 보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이 쉽지 않으시죠? 하지만 한번 경험해 보시면 아침 공기의 상쾌함을 잊을 수 없으실 거예요. 특히 공원이나 숲이 있는 곳이라면 더욱 좋겠지만 집 앞 작은 공간에서라도 충분합니다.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새벽 시간대는 비교적 공기가 깨끗한 편이에요. 미세먼지 농도를 확인하시고 좋은 날에는 꼭 밖에 나가보세요. 셋째, 폐를 돕는 음식을 섭취하라는 것입니다. 동의보감은 색깔에 따라 장부를 구분했습니다. 그중 폐는 흰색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흰 음식이 폐를 보한다고 했습니다.
배, 도라지, 무, 은행, 율무, 백합근이 대표적입니다. 배는 폐를 촉촉하게 해주어 마른 기침을 멈추게 합니다. 도라지는 가래를 삭이고 기관지를 넓혀 숨쉬기 편하게 만듭니다. 은행은 천식 발작을 완화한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무는 소화를 돕는 동시에 폐열을 내려줍니다. 여러분, 평소에 이런 흰 음식들 많이 드시나요? 특히 배는 정말 좋은 음식이에요. 가을에 나오는 배를 생으로 드셔도 좋고 배즙으로 만들어서 꿀과 함께 드셔도 좋습니다. 현대 과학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도라지에 들어있는 사포닌은 기관지 점액을 조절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은행 추출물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돕고 폐기능 저하를 막습니다. 따라서 폐 건강을 위해서는 제철에 나는 배와 도라지를 달여 차처럼 마시는 습관이 큰 도움이 됩니다. 도라지차 만드는 법도 간단해요. 도라지를 깨끗이 씻어서 물에 우려내기만 하면 됩니다. 쓴맛이 나지만 폐 건강에는 정말 좋아요. 넷째, 폐를 해치는 습관을 멀리하라는 것입니다. 동의보감은 먼지와 연기를 멀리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시대의 가장 큰 적은 미세먼지와 흡연입니다. 미세먼지는 코와 기관지를 거쳐 폐포 깊숙이 들어가 염증을 일으킵니다. 장기간 노출되면 폐렴, 천식, 만성폐쇄성 폐질환, 심지어 폐암까지 위험을 높입니다. 따라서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외출을 삼가야 하고 부득이할 경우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귀가 후에는 손과 얼굴뿐만 아니라 코와 입안을 가볍게 헹궈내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은 미세먼지 앱을 확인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죠. 나쁨 이상일 때는 정말 외출을 자제하시는 것이 좋아요. 집안에서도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시고 환기는 미세먼지 농도가 낮을 때 하세요. 또 흡연은 폐 건강의 최대의 적입니다. 담배 연기 속에는 수천 가지 유해물질이 들어있고 그중 상당수가 발암물질입니다. 흡연자는 물론 간접 흡연에 노출되는 가족들도 위험합니다. 폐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금연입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금연이 어려우시다면 금연 클리닉의 도움을 받으세요. 혼자 하기 어려운 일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훨씬 쉬워집니다. 다섯째, 마음을 편안히 하라는 것입니다.
동의보감은 감정과 장부의 관계를 설명합니다. 그중 폐는 슬픔과 근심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과도한 걱정과 슬픔은 폐의 기운을 소모시키고 호흡을 얕아지게 만듭니다. 반대로 즐거움과 기쁨은 폐의 기운을 북돋우고 호흡을 깊게 합니다. 그래서 웃음은 폐를 살리는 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웃음 치료가 면역세포를 활성화하고 폐 기능을 개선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러니 자주 웃으시고 좋아하는 음악이나 취미 활동으로 마음을 편히 하시는 것이 폐 건강을 위한 생활 처방전입니다. 여러분, 요즘 마음이 무겁고 걱정이 많으시죠? 이런 때일수록 의식적으로 웃으려고 노력해 보세요. 좋아하는 개그 프로그램을 보거나 재미있는 책을 읽거나 친구들과 즐거운 대화를 나누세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연스럽게 호흡이 얕아지고 빨라져요. 이럴 때는 의식적으로 깊은 호흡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째, 운동으로 폐를 단련하라는 것입니다. 동의보감은 몸을 가볍게 움직여 기운을 돌게 하라고 했습니다. 이는 곧 운동을 통한 폐 단련을 의미합니다. 현대적으로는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가벼운 달리기, 그리고 호흡과 함께하는 요가나 기공이 적합합니다. 특히 요가와 기공은 호흡을 의식적으로 조절하는 데 초점을 맞추어 폐활량을 크게 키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매일 30분 이상 걷는 사람은 폐 기능 저하 속도가 훨씬 느리다고 합니다. 운동은 폐를 젊게 유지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운동이라고 해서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집 주변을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걸으면서 의식적으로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들이마실 때는 코로, 내쉴 때는 입으로 천천히 해보세요. 수영은 정말 폐에 좋은 운동이에요. 물의 압력 때문에 호흡근이 더 강해지고 폐활량도 늘어납니다. 하지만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시작하세요. 일곱째, 계절에 따른 폐 관리입니다. 동의보감은 계절과 장부의 관계를 설명하며 가을은 폐와 연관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을에는 기침과 호흡기 질환이 많아집니다. 날씨가 건조해지면 폐가 상하기 쉽습니다.
따라서 환절기에는 보온에 신경 쓰고 따뜻한 차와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즙이나 도라지차는 폐를 촉촉하게 하고 기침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크니까 옷을 잘 챙겨 입으시고 목과 가슴 부위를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실내 습도도 중요해요. 너무 건조하면 호흡기가 마르고 바이러스에 취약해집니다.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7가지 방법을 통해 폐와 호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호흡은 단순한 생리현상이 아니라 삶의 질과 수명을 결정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폐 건강을 위한 추가적인 팁들도 말씀드릴게요. 실내 공기질도 신경 써주세요. 자주 환기를 시키고 실내에서 음식을 태우거나 강한 냄새가 나는 화학제품 사용은 피하세요. 목욕이나 샤워할 때도 주의하세요. 너무 뜨거운 물은 호흡기를 자극할 수 있어요. 적당한 온도의 물을 사용하시고 욕실에 습기가 너무 많이 차지 않도록 환기도 잘 시켜주세요. 폐 건강에 좋은 간단한 운동법도 있어요. 풍선 불기나 빨대로 물속에 바람 불어넣기 같은 것들이 폐활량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허준 선생은 폐의 기능을 단순히 숨쉬기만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폐는 우리 몸의 기운을 전체적으로 조율하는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폐가 건강하면 다른 장기들도 덩달아 건강해진다는 거죠. 동의보감에는 폐를 강화하는 특별한 혈자리도 나와 있습니다. 가슴 가운데 있는 전중혈이나 쇄골 아래 중부혈을 가볍게 눌러주면 폐 기능에 도움이 된다고 했어요. 하루에 몇 번씩 이런 혈자리를 마사지해 보세요. 폐 건강과 관련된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너무 차가운 음식이나 음료는 폐를 차갑게 만들어서 좋지 않다고 했어요. 특히 겨울철에는 따뜻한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허준 선생은 또한 폐와 대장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변비가 있으면 폐에도 영향을 주고 반대로 폐가 약하면 대장 기능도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폐 건강을 위해서는 장 건강도 함께 챙겨야 합니다.
폐를 강화하는 음식 조리법도 있어요. 배와 도라지를 함께 우린 차나 무와 꿀을 함께 끓인 국물 등이 폐에 좋다고 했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정기적으로 드시면 폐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동의보감에는 폐질환을 예방하는 생활법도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먼지가 많은 곳은 피하고 너무 건조한 환경에서는 물을 자주 마시라고 했어요. 또 목소리를 너무 크게 내거나 오래 말하는 것도 폐를 상하게 할 수 있다고 주의를 주었습니다. 폐 건강을 위한 수면법도 있습니다. 잠을 잘 때는 머리를 약간 높게 하고 옆으로 누워서 자는 것이 호흡에 좋다고 했어요. 또 잠자리에 들기 전에 깊은 호흡을 몇 번 해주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계절별 폐 관리법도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봄에는 황사와 꽃가루 때문에 조심해야 하고 여름에는 에어컨 바람을 직접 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가을에는 건조함을 조심하고 겨울에는 갑작스러운 찬 공기 노출을 피해야 해요. 폐 건강과 관련된 정신적인 요소도 중요합니다. 허준 선생은 너무 슬퍼하거나 걱정이 많으면 폐가 상한다고 했어요. 반대로 마음이 편안하고 기쁘면 폐도 건강해진다고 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폐를 강화하는 특별한 기공법도 나와 있습니다. 양팔을 크게 벌려서 가슴을 펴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는 동작이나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호흡법 등이 있어요. 폐 건강을 위한 환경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집안에 공기 정화 식물을 키우거나 정기적으로 침구류를 햇볕에 말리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진드기나 곰팡이는 호흡기에 해로우니까 주의하세요. 허준 선생은 폐 건강을 위한 시간별 관리법도 제시했습니다. 오전 3시부터 5시까지는 폐가 가장 활발한 시간이라고 했어요. 이 시간에 깊게 잠들어 있으면 폐가 스스로 회복한다고 했습니다. 폐와 관련된 감정관리법도 중요해요. 슬픔이나 우울감이 오래 지속되면 폐 기능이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폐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동의보감에는 폐를 튼튼하게 하는 특별한 운동법도 나와 있어요. 두 팔을 위로 높이 들어 올리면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리면서 숨을 내쉬는 동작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폐 건강을 위한 올바른 자세도 중요합니다.
구부정한 자세는 폐를 압박해서 호흡을 방해해요. 항상 어깨를 펴고 가슴을 활짝 열고 다니세요. 허준 선생은 폐 건강과 피부 건강이 연결되어 있다고도 했습니다. 폐가 약하면 피부가 거칠어지고 반대로 폐가 건강하면 피부도 윤기가 난다는 거죠. 폐를 보호하는 특별한 차 처방도 있어요. 오미자차는 폐를 수렴시키고 기침을 멈추게 하고 맥문동차는 폐를 촉촉하게 해준다고 했습니다. 현대 생활에서 폐 건강을 위해 주의해야 할 것들도 많아요. 새집 증후군을 일으키는 화학 물질들, 자동차 배기가스 공장에서 나오는 각종 유해 물질들이 모두 폐에 해롭습니다. 집안에서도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방향제나 살충제, 페인트 냄새 같은 것들도 폐에 좋지 않아요. 가능하면 천연 재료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폐 건강을 위한 정기 검진도 중요합니다. 흉부 엑스레이나 폐기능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아서 문제가 있으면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좋아요. 허준 선생은 폐 건강을 위해서는 전체적인 생활 패턴을 바꿔야 한다고 했습니다. 단순히 한두 가지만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종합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는 거죠. 실제로 폐 건강을 회복한 사례들도 많이 있어요. 어떤 분은 천식으로 고생하다가 꾸준한 복식호흡과 금연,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으로 증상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만성 기침에 시달리다가 도라지차를 꾸준히 마시고 실내 습도를 조절한 후 기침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시기에 평소 폐 건강을 잘 관리해온 분들이 감염되어도 증상이 가벼웠다는 사례들이 많이 보고되고 있어요. 이는 평소 폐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이죠. 어떤 연구에서는 매일 30분씩 걷기 운동을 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폐 기능이 20% 이상 좋아졌다는 결과도 있었어요. 또한 복식호흡을 3개월간 꾸준히 한 사람들의 폐활량이 평균 15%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폐 건강에 좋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한 사례도 있어요.
한 할머니께서는 매일 배와 도라지로 만든 차를 마신 후 만성 기침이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금연 성공 사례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한 50대 남성분은 40년간 담배를 피우다가 폐암 진단을 받고 금연에 성공했는데 수술 후 꾸준한 호흡 운동과 폐 건강관리로 완전히 회복되었다고 해요. 실제로 병원에서도 폐 재활 프로그램에 동의보감의 호흡법을 접목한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한 대학병원에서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들에게 복식호흡과 기공 동작을 가르쳤더니 폐 기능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어떤 요양원에서는 어르신들께 매일 아침 함께 깊은 호흡 체조를 하도록 했더니 감기나 폐렴에 걸리는 분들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해요. 코로나19 격리 기간 중에 집에서 폐 건강 관리를 한 사례도 있어요. 한 가족은 집안에서 공기 정화 식물을 기르고 매일 환기를 철저히 하며 온 가족이 함께 호흡 운동을 했더니 모두 건강하게 격리 기간을 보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천식을 앓던 한 중학생의 사례예요. 의사 선생님과 부모님의 도움으로 규칙적인 운동과 폐에 좋은 음식 섭취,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천식 발작 횟수가 80% 이상 줄어들었다고 해요. 노인복지관에서 실시한 프로그램도 있어요. 폐 건강 교육을 받고 실천한 어르신들의 폐 기능이 6개월 만에 평균 25% 향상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방병원에서는 전통적인 폐 강화 처방과 현대적인 호흡 재활을 결합한 치료법을 개발했어요. 이 방법으로 치료받은 환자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았다고 합니다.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사무실에서 틈틈이 깊은 호흡을 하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피로도가 현저히 낮았다는 결과도 있었어요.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올바른 호흡법을 가르쳤더니 집중력이 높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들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운동선수들 사이에서도 전통적인 호흡법이 인기를 끌고 있어요. 마라톤 선수들이 동의보감의 호흡법을 훈련에 도입한 후 기록이 향상되었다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요가 강사로 일하는 한 분은 동의보감의 호흡 이론을 현대 요가와 결합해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수강생들의 호응이 매우 좋다고 해요. 폐암 수술을 받은 한 환자분은 의료진의 지도하에 단계별 호흡 운동을 꾸준히 했더니 예상보다 빠른 회복을 보였다고 합니다. 만성기관지염으로 고생하던 한 주부는 실내 공기 질 관리와 폐에 좋은 차 마시기를 병행한 후 증상이 크게 호전되었어요. 미세먼지가 심한 지역에 사는 가족들이 공기청정기 사용과 함께 폐 강화 운동을 한 결과 가족 모두의 호흡기 건강이 개선되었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처럼 동의보감의 폐 건강 지혜는 현대에도 실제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올바른 방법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폐 건강관리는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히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환절기인 요즘 같은 때에는 더욱 신경 써서 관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기나 독감 같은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깊고 고른 호흡, 아침 공기 마시기, 폐를 돕는 음식 섭취, 해로운 습관 멀리하기, 마음을 편안히 하기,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계절에 맞는 관리. 이 모든 것이 합쳐져야 폐 건강이 지켜집니다. 작고 단순한 실천이지만 꾸준히 이어갈 때 그 효과는 생각보다 큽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폐와 호흡을 강화하는 법에 대한 동의보감의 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호흡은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는 소중한 생명활동입니다. 이 호흡을 더욱 깊고 건강하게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같이 건강해지고 싶은 가족, 친구, 지인분들께도 꼭 알려주십시오. 우리 모두가 함께 건강해지는 것이 허준의 동의보감 채널의 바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누구보다 빠르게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